네, 이번엔 굴절 효과 caustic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solid에 집어넣는 애고요. Effect, 시뮬레이션에 Caustics입니다. 메뉴 구성 크게 bottom, water, sky, lighting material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양동이에 물 같은 거 담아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bottom은 양동이 바닥이고요. 양동이에 담긴 물의 모습이고 거기에 비춰진 하늘의 모습입니다. 추가적인 빛과 물의 질감 표현해 주실 수 있고요. 일단은 다른 layer들 참고해서 사용하는 앤데 바닥으로 사용할 돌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너무 크죠? Caustic 자체에 크기를 조절하는 옵션 등이 있습니다. 스케일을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지금 잘 보시면 이렇게 곤충머리처럼 되어 있죠. Reflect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Once 하시면 하나만 보여주고요. 바닥 눈 끌게요. Tiled 하시면 요걸 타일처럼 배치해줍니다. Reflected가 기본값이고요. Center, Stretch to fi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lur는 지금은 해도 별 차이가 없고요. 요걸 왜곡시켰을 때 차이가 나게 됩니다. Water surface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Water surface는 Wave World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Wave World에 이렇게 움직임을 줬습니다. 요걸 layer로 집어넣어 볼게요. 보통 참고 대상은 눈을 끄게 되는데 이번에도 눈을 끄겠습니다. 물 모양으로 세팅을 해주시고 나서 재생하시면 이런 방식으로 왜곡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결 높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드럽기 조절하실 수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전혀 부드럽지 않게도 만드실 수 있고 완전 완전 부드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물의 깊이도 추가할 수 있는데요. 물이 깊어지면 왜곡이 조금 더 심해지겠죠. Refractive index 같은 경우에는 굴절시킬 때 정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이를 최소치로 숫자를 올려주시면 굴절이 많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Surface color 조절하실 수 있는데 물이라서 기본적으로 파란색으로 세팅되어 있는데요. 하얀색으로 바꾸시면 따로 색이 섞여 있지 않는 상태로 되지만 조금 밝아져요. Surface의 opacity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게 맑은 물이 되겠죠. Caustic strength 조절하시면 이런 방식으로 하이라이트 부분이 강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곡만 시키고 싶으실 경우엔 이걸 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왜곡을 다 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blur를 사용하시게 되면 왜곡되는 부분에 문질문질이 발생을 하고요. Sky는 이 물 표면에 반사될 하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톡 이미지를 이용해서 참고시켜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늘 이미지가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 하늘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졸라 크거든요. 그래서 크기를 조금 조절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Intensity를 일로 올려보시면 물 표면이 반사만 하게 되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Reflect, Tiled, Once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nvergence 값을 이용하시게 되면 이런 방식으로 반사되는 하늘을 뚫고 바닥에 이미지가 조금씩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Lighting의 경우에는 Distance source, Point source, First comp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Point source부터 확인해 보자면 빛을 올렸을 때 이렇게 특정한 위치에서 추가적인 빛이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Distance source를 사용하시면 화면 전반적으로 빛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심해지면 인위적인 느낌이 나겠죠. Light height 영이 되면 이 바닥 쪽에 완전히 붙기 때문에 그렇게 전반적으로 빛이 퍼지진 않고요. Height를 올렸을 경우엔 높은 곳에서 빛을 쐬기 때문에 많은 곳에 빛이 닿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First comp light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밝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Surface 값을 Surface opacity 값을 올려놓고요. 빛을 좀 어둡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ambient 값을 올려주시면 전반적으로 밝아지게 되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두워지게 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ambient light는 water surface의 밝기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Material 확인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surface가 어느 정도 보여야 작동이 되는 앤데요. Diffuse Reflection, 반사값의 밝기, Specular Reflection, 이렇게 반사되는 것에 광택 보여줄 수 있고요. Highlight Sharpen 낮춰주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퍼져버리고요. 높여주시면 가장 밝은 부분이 제한된 영역에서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과 하늘을 물 가지고 왜곡시켜서 사용하는 굴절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austic이었습니다.